안녕하세요, 주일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기술로 긴 영상을 짧게 만들어주는 서비스 세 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캡컷입니다. 캡컷은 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유명하죠. 프리미어 프로나 파이널 컷 프로 같은 전문가용 프로그램보다는 조금 부족하지만 대신 최근에는 인공지능 기술이 많이 들어가서 일반인이라면 굳이 전문가용 편집 소프트웨어보다 캡컷을 쓰는 게 더 좋을 정도입니다. 저도 여러 기관에서 캡컷 편집 수업을 모바일용이나 피씨용 앱을 이용해서 하고 있기도 하고요. 캡컷 사이트에 로그인하면 웹용 편집기를 비롯해 많은 기능이 보이는데 그 중에서 긴 동영상을 짧은 동영상으로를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 길이를 줄이고 싶은 동영상을 떨어뜨리면 업로드가 진행됩니다. 영상 파일의 크기와 길이에 따라 업로드와 변환에는 꽤 시간이 소요되니 잠시 다른 일을 하고 오셔도 좋습니다. 처리가 끝나면 캡컷의 인공지능이 제 영상을 분석해서 여러 개의 조각으로 나눠 놓았습니다. 그 중 하나를 내려받아서 틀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영화만 한정하기보다는 요즘에 딴 데서 다들 그런 말로 쓰는데 미디어 활동가라는 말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뭐
중간중간에 말이 없는 내용이 들어간 게 조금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인터뷰 영상을 주제별로 잘 나눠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브루입니다. 브루는 목소리가 들어간 영상을 자막으로 보며 편집하는 특이한 편집 소프트웨어입니다. 일반적으로 영상 편집은 찍힌 영상을 틀어보며 남길 부분과 뺄 부분의 시간대를 보며 자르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최종 편집본에 남길 내용을 고르기 위해서는 영상의 시간보다 긴 시간을 앞뒤로 돌려보면서 꼼꼼하게 골라야 하는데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무척 힘든 작업입니다. 브루는 이 과정을 혁신적으로 줄여줍니다. 파일을 불러오면 처리 후에 말을 자막으로 바꿔주는데 적힌 글자를 보며 삭제를 하면 해당 지점의 영상도 잘려나갑니다. 영상 편집이라기보다는 문서 편집이라고 할 수 있는 수준이죠. 이 방식을 쓰면 편집 프로그램을 잘 다루지 못하는 초보자들도 쉽게 말이 들어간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자세한 기능은 다루지 않고 하이라이트 영상 만드는 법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브루를 실행하고 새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갖고 있는 영상을 불러오면 새 프로젝트가 시작되는데 파일 형식에 따라서는 코덱을 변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분석이 끝난 화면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받아쓰기가 끝난 문자나 문자열을 지우면 영상을 직접 삭제할 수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비디오 리믹스 기능을 실행하겠습니다. 그 다음 요약 영상을 만들 건지 하이라이트 영상을 만들 건지 골라줍니다. 제 영상이 삼십오 분이나 되기 때문에 둘 다 짧게 나올지 않을 것 같은데 십 분 내외의 영상이라면 일 분짜리 영상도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하이라이트를 선택하겠습니다. 요약 영상은 인공지능 목소리가 읽어줘서 아직은 좀 어색하니까요. 기존 영상 맨 뒤에 새 구간으로 추가되었습니다. 만약 다른 유튜브 영상처럼 본편이 시작하기 전에 하이라이트를 넣고 싶으면 여기서 씬의 순서를 바꿔주면 되고, 본편은 필요 없고 난 하이라이트만 저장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본편 씬을 체크한 뒤에 삭제해주면 됩니다. 세 번째는 젠스파크입니다. 젠스파크는 인공지능 에이전트 서비스인데 매주 새로운 기능이 하나씩 추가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클립지니어스라는 기능을 도입했는데 이게 영상 편집 기능입니다. 시작 화면이나 좌측 메뉴 화면에서 클립지니어스를 선택하면 채팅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갖고 있는 동영상 파일을 선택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젠스파크는 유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무료 사용자들은 일 기가의 용량만 허용됩니다. 그러니 업로드하기 전에 자신의 파일 용량이 일 기가 미만인지 확인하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또 다른 프로젝트를 이어서 작업하고 싶으면 편집이 끝난 기존 파일은 지우고 업로드 하셔야 되겠죠. 억울하면 유료 가입하셔야 됩니다. 업로드가 끝난 후 채팅창에 원하는 편집 방향을 적어줍니다. 저는 남자의 가치관을 가장 잘 드러내는 부분을 추출해서 쇼츠로 만들어줘 라고 적겠습니다. 저는 그리드 레이아웃이 재밌더라고요. 이 영상이 이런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미리 분할 화면으로 보여주어 시각적으로도 흥미롭고요. 일반적인 영상을 원하시면 단일 클립 레이아웃을 고르면 되겠죠. 그리고 실행 버튼을 누르면 화면 왼쪽의 처리 과정에서 볼 수 있듯 제 명령을 반영하여 다양한 작업을 순차적으로 진행합니다. 마치 자동차 공장의 생산 공정처럼 단계별로 뭔가 그럴싸하게 분석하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모든 작업이 끝나면 간단한 영상 편집기 화면이 나오고 결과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편집 기능이 갖춰져 있진 않지만 간단한 컷 편집이나 자막 작업은 할 수 있는 수준 같습니다.
아니, 그래도 뭐 어쨌든 계속 이런 작업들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영화 만드는 거는 맞는데 그중에 제일 좋은 건 자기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글을 쓸 수도 있고 이게 혼자 아니란 거를 느낄 수도 있고.
오늘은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서 이미 갖고 있는 영상을 짧게 줄여주는 다양한 편집 프로그램들을 확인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쇼츠나 짧은 영상 위주로 다시 재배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기능을 이용하시면 편집 시간이 많이 줄어들고 내 수고도 줄어들겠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